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이십삼 편 일 절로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오늘 본문인 시편 이십삼 편은 너무나도 유명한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인들뿐만 아니라 신앙이 없는 사람들도 알고 좋아할 만큼 모두에게 사랑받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이 시편의 내용이 폭넓고 깊은 공감의 힘을 가지고 있다는 의미일 것입니다. 시편 이십이 편에서 다윗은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분께서 구원하시고 보호하실 것을 내다보고 감사드렸습니다. 시편 이십이 편에서 다윗은 극심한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구원의 사건, 우리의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묵상하였고 구원받는 백성의 기쁨을 노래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 이십삼 편에서 다윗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사람이 어떤 인생을 살아가는가에 대한 자신의 삶의 정황을 바탕으로 노래하고 있는데 시편 이십삼 편만큼 더 정확하고 아름답게 이것을 표현한 말씀은 아마 없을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을 향한 다윗의 믿음의 고백은 우리에게 하나님은 과연 나에게 어떤 분이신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게 해줍니다. 다윗의 믿음의 고백을 담은 이 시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암송하고 사랑하는 시편 이십삼 편은 하나님에 대한 다윗의 마음을 그의 일상의 언어를 통해 또 삶의 경험을 통해 표현하고 있기 때문에 읽는 사람들에게 더욱 편안하고 친근하게 다가섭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일 절부터 사 절은 목자이신 하나님에 대한 기록이고 오 절부터 육 절은 하나님 때문에 삶에서 나타나는 기쁨과 영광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시에서 하나님을 부르는 호칭에 있어서도 차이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일 절과 이 절에서는 하나님의 이름 여호와를 부르며 전능하시고 객관적이시며 초월적이신 하나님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는 반면에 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에서는 하나님을 주라고 부르며 자신과 친밀한 관계를 맺고 있으신 인자하고 사랑 많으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시편 이십삼 편은 자신이 신뢰하기로 선택한 하나님에 대한 그의 믿음의 고백이 깊이 담겨 있습니다. 먼저 다윗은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을 목자로 비유합니다. 양들을 사랑하고 돌보는 목자는 성경에서 하나님에 대한 비유로 자주 사용되는 이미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언자 에스겔을 통해 당신의 양떼를 맡겼던 지도자들에 대해 비판하시면서 당신이 직접 이스라엘 백성의 목자가 되겠다고 하셨습니다. 다윗은 전능하시고 위대하신 하나님을 자신이 경험한 목자의 이미지로 객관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목자는 양과 염소 등의 가축에게 있어서 물과 풀을 먹을 수 있게 해주는 곳으로 인도해주고 맹수로부터 생명을 보호해주는 신뢰의 대상입니다. 다윗 역시 목자로서 양을 쳐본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신다는 고백을 통해 하나님에 대한 무한한 신뢰와 하나님만이 자신의 영원한 주인 되심을 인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목자로 고백한다면 그 하나님과 만나는 자신은 기르시는 양으로 여기고 있다는 것을 또한 나타냅니다. 양은 일반적으로 고집이 세고 이기적이며 주인의 도움 없이는 도저히 살 수 없는 특성을 가집니다. 그러하기에 목자의 인도하심이 없다면 험한 들판에서 양은 홀로 생존할 수 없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모습과 너무나 흡사하기 때문에 양처럼 연약하고 형편없는 자신이 지금까지 이렇게 살아올 수 있었던 유일한 이유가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 자신의 부족하고 어리석은 모습을 가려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심으로 부족함 없는 인생을 살 수 있었다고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난날 거구 골리앗 앞에서도 사울을 피해 동굴 안에 숨어 지낼 때에도 수많은 적군을 맞이하고 있는 동안에도 목자가 되어주신 신실하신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보호하고 인도해 주셨습니다. 또한 압살롬의 공격을 받아 구사일생으로 도망칠 때 또 바르실래를 통해 먹을 것과 잠자리를 제공받으며 가까스로 위기를 넘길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하나님에 대한 경험을 가진 다윗은 자신의 인생이 부족함이 없는 인생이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고백처럼 자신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인정하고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고 살아가는 사람은 자신의 인생에 만족하며 살아갈 수 있지만 자신이 가진 것에 만족하지 못한 채 더 많은 것을 가지려 하고 더 높이 올라가려고 하는 교만한 욕심을 가지고 있다면 그 욕심은 절대로 채워지지 않는 갈급함으로 우리를 이끌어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욕망은 계속해서 우리를 결핍으로 내몹니다. 그렇기 때문에 욕망의 유혹을 끊어내지 못하면 아무리 많은 것을 가졌다고 할더라도 만족하지 못하고, 아무리 많은 것을 먹었다고 할지라도 배부르지 못하며, 아무리 많은 물을 마셨다고 해도 목마름을 해결할 수 없습니다. 결국 건강을 잃거나 사랑하는 사람을 잃고 나서야 비로소 뒤늦게 그것의 소중함을 깨닫게 되는 것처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잃어버리고 나서야 우리에게 무엇이 중요한지 무엇이 중요하지 않은지를 우리는 그때 비로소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내 인생의 만족은 하나님 한 분만이 나의 전부이시고 내 삶의 가장 소중한 분이심을 늘 기억하며 살아갈 때 부족함이 없는 인생, 진정한 만족을 경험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목자가 양을 돌보는 것처럼 하나님이 자신을 돌보신다는 그 사실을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목자가 되신 하나님이 이끄시는 삶을 살아가는 그에게 부족함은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필요를 다 채워주셨기 때문입니다. 목자가 양을 푸른 풀밭에 누이듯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먹이시고 목자가 양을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셨듯이 우리의 깊은 갈증을 채우셨습니다. 그렇게 하심으로써 우리가 새 힘을 얻어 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여기서 우리는 두 가지를 주목합니다. 먼저 우리가 바른 길을 걷기 원하시는 하나님은 먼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시고 그 길을 걸을 수 있을 만한 힘을 얻도록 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아십니다. 그렇기에 우리보다 먼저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공급해 주십니다. 그런 다음 우리를 바른 길, 의의 길, 거룩한 길로 인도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항상 목자이신 하나님께로부터 계속 공급받아야 할 은혜가 있다는 것과 그 은혜는 우리의 거룩한 삶으로 이어져야 한다는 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합니다. 은혜가 고갈된 채 의롭게 살려고 하면 우리는 율법주의자가 되어 누군가를 정죄하고 심판하려고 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의롭게 살려는 열망 없이 은혜만 구하면 우리는 마치 헛된 구름을 쫓아가는 신비주의자가 되어 삶의 구체적인 열매 없는 그저 꿈꾸는 자로 그 인생을 허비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오늘 본문은 당신의 이름을 위하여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행하시는 모든 일은 당신의 이름을 위한 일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은 곧 하나님 자신을 뜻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 자신의 영광을 위하여 모든 일을 행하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을 사랑하시고 돌보시고 일을 행하시는 이유 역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일이 모든 피조물에겐 가장 좋은 일이 됩니다.
이어서 다윗은 고난 중에 경험한 하나님에 대한 목자의 비유를 이어갑니다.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은 사람도 죽음의 그늘 골짜기를 걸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시편 이십이 편은 그런 처지에서 드린 기도일 것입니다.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의 차이는 그 인생 가운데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있고 없고가 아니라 그곳에서 무엇을 바라보고 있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목자에게는 막대기와 지팡이가 있습니다. 막대기는 외부의 적인 짐승을 쫓아버리기 위한 것이고 지팡이는 양들을 인도하기 위한 것입니다. 목자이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고난에 처해 있을 때 막대기로 악한 세력을 쫓으시고 지팡이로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그것을 우리가 온전히 알고 믿는다면 우리는 죽음의 목전에 있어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오 절에서 다윗은 이제 목자의 비유를 내려놓고 전쟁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전쟁터에서 원수들을 모두 결박시켜 놓고 그 앞에서 잔치상을 차린 뒤 병사들에게 먹게 하는 장군처럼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원수들 앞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들을 높여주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 절에서 다윗은 수많은 원수 앞에서 언제나 보호하시고 함께하신 하나님을 경험한 이후 더욱 깊어진 하나님과의 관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약속의 땅 가나안을 정탐하러 갔을 때 그곳에 살고 있던 기골이 장대한 거인들을 보고 열 명의 정탐꾼들은 자신들은 메뚜기와 같다고 한탄하였습니다. 하지만 두 명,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 같은 것을 보고 다른 결론을 내립니다. 열 명의 다수는 문제의 크기만을 보았지만 믿음의 소수는 그 상황에서 자신들이 마주하고 있는 원수보다도 더 크신 하나님께서 아무리 어려운 상황에서도 그들을 향해 풍성한 식탁을 차려주시고 향기로운 기름을 부어주시고 잔이 넘치도록 부어주시는 하나님이 되실 것을 믿음으로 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다윗은 죽음과 시험, 환난과 유혹, 그리고 각종 원수 앞에서 그 원수 뒤에 서 계신 하나님께서 원수를 제압하시고 그들을 귀한 진수성찬으로 차려진 식탁의 주인공으로 삼으시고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경험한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구체적인 경험은 머리에 기름을 발라주셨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당시 그 시대에서는 귀한 손님이 누군가의 집을 방문하면 그 집의 주인은 머리에 기름을 부어 환대하는 풍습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손님에게 듬뿍 기름을 부어 그가 들고 있던 잔이 넘칠 만큼 기름을 붓는다는 의미는 몹시 기쁘고 성대하게 그를 맞아주고 있다는 표현입니다. 다윗은 원수 앞에서 자신을 보호하시고 환대해 주신 하나님을 그의 일생을 통해 경험하였기 때문에 진심으로 이와 같은 찬양의 고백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이런 다윗의 확고한 믿음은 이십삼 편 마지막 절에 이렇게 고백되고 있습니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육 절에서 다윗은 이 모든 고백과 찬양을 요약하고 결론을 내립니다. 진실로는 자신의 고백이 마음 깊은 곳에서 나오는 진실한 마음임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선하심과 인자하심은 하나님의 성품을 의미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변하지 않는 한결같은 사랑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다윗이 평생 동안 경험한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그런 하나님을 알기에 그는 하나님의 품에서 영원히 머물러 살기를 소망하는 것으로 이 귀한 찬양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평생 동안 선하시고 인자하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셨기 때문에 나는 여호와 하나님의 집에 영원히 거하겠다는 결단으로 마무리하고 있는 것입니다. 머리에 기름을 붓는 행위는 그를 씻어주고 인기를 회복시키며 영광스럽게 존귀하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해주시는 것을 경험하면 내 잔이 넘친다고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본문의 다윗의 고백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우리는 선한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의 고백으로 오늘의 시편을 읽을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그 사명을 당신에게 맡기셨다고 믿으셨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당신 자신을 선한 목자라고 부르셨습니다. 악한 목자는 자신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 양들을 착취하지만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해 자신의 생명을 바칩니다. 하나님의 아들로서 당신의 모든 것을 비우시고 인간이 되셨고 인간 중에서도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섬기셨으며 마침내 십자가에서 당신의 모든 것을 희생하셨기 때문입니다. 목자가 양들을 위해 목숨을 바치는 것도 어리석어 보이지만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처럼 하찮은 존재를 위해 죽으신 것은 더욱더 어리석어 보이는 것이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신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우리를 향하신 다함 없는 사랑 때문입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지극한 사랑을 아셨기에 예수님은 목숨을 버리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것입니다. 오늘 아침 이 시편 이십삼 편의 다윗의 고백을 통해 다시 한번 우리의 삶 가운데 진정한 주인이 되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에 대한 흔들림 없는 믿음의 고백이 우리에게 동일하게 고백되어지기를 소원하고 축원합니다. 은혜의 주님, 나의 영원한 목자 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이 주님 한 분만으로 충분히 만족할 수 있는 삶이 되게 하시옵고 일평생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순종하는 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동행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허락하신 오늘 본문의 말씀이 오늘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만나지기 위하여 오늘 본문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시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